자, 오늘은 바운스 지옥 도진호의 펜듈럼 요선수 덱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도진호의 강력한 펜듈럼 요선수 몬스터, 마요선수 몬스터들을 주로 어, 활약시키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마요선수 몬스터들을 이제 세 장씩 풀 투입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선수 하급 몬스터들 중에서 이제 강력한 바운스 효과를 지닌 겸일태도와 드로우 효과를 지닌 방강편, 이렇게 하급 몬스터들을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어형의 카이트로이드 두 장 투입했습니다. 이 펜듈럼 요선수 덱을 활용하시다 보면은 좀 방어를 좀 돈독히 할 필요가 있거든요. 좀 방어가 좀 필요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패트랩 카이트로이드와 요선수 전용 방어 카드죠. 요선수의 이제 거태도풍을 사용하고 방어 카드 플러스 요선수와 상성이 좋은 파문의 배리어, 웨이브 포스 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속 마법인 염무천기, 얘는 이제 하급 몬스터들 서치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방어 카드이면서 지속 함정인 데먼즈 체인 어, 채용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부러 지속 마법과 아, 지속 함정을 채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마여 선수 대인화수, 대인화시와 상성이 좋기 때문인데요. 왜냐면 어, 대인화시는 이제 필드의 카드 두 장까지 바운스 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사용해 효과를 사용하여 필드에 남아있는 염무천기 또는 이제 데먼즈 체인을 패로 되돌리면 제가 다시 얘네들을 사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장점이 있는 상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어, 마음을 많이 썼잖아요. 마음을 많이 쓰기 때문에 스킬은 도진호 극장의 개막을 사용했습니다. 보시면 도진의, 도진호 극장의 개막은 이제 라이프가 천오백 감소한 이후에 원하는 요선수 몬스터를 이제 드로우하는 강력한 효과도 있지만, 또한 이, 이 스킬은 이제 펜듈럼 존을 추가하는 강력한 효과이기 때문에 이런 마음을 마, 많이 쓰는 도진호 덱에서는 이제 도진호 극장의 개막이라는 이제 스킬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엑스 덱을 보시면은 요선수 몬스터들로 이제 엑시즈 소환하는 소환할 수 있는 랭크 사 엑시즈 몬스터들을 풀 투입했고요. 어, 이제 어떻게 이 덱을 굴리는지 한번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는 이제 전형적으로 어떻게 전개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상대는 이시즈 묘지기 덱이었습니다. 상대는 해안, 해안 이제 덱 위, 위를 볼 수 있죠.
이 도진호가
저는 이제 도진호 극장의 개막
오래 기다렸지? 오늘 듀얼의 주인공 도진호님이 나오셨다.
듀얼.
듀얼!
듀얼.
제 필드에 필드에 몬스터의 차례는
상대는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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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드.
보여주마.
저는 일단은 염무천기를 발동.
대사! 마법 발동!
그래서 드로우할 수 있는 방강편을 서치.
카드를 세트!
그 다음에 방어카드 한 장 깔아두었으나 코즈믹으로 아, 날아가 버리고
난 이걸로
제 차례예요.
맙니다.
드로우하겠 몬스터 제 방 제
상대는 근데 공격을 하지, 어, 공격하죠. 한 장 리버스에서 공격. 어, 근데 라비, 라이프가 딱 천오백 달았네요.
자, 보여주마.
스킬 발동.
도진호 엔터테인먼트 극장을
도진호의 엔터테인먼트 극장 가보겠습니다. 이때 보시면은 데인화시가 두 장 있기 때문에 도관군주를 어, 드로우했습니다.
pendulum 스케일을
그래서 도관군주와 데인화시로 pendulum 스케일을 세팅.
pendulum 스케일을 세팅!
그 다음에 도관군주의 pendulum 효과 발동.
마요 선수 도간 군주의 pendulum 효과 발동!
pendulum 효과 이제 요선수 카드 한 장에 이제 스케일을 이제 십일로 올릴 수 있습니다.
몬스터를 pendulum 소환!
스케일이 십일이 됐기 때문에 패에 있는 레벨 십 마요 선수 데인화시를 pendulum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한 장 나오죠.
열풍을 휘감은 신비로운 우두머리여! 거친 그 옷을 벗어던지고 대하를 감아올려 대지를 도려내라!
벗어 던지고 대야를 감아올려 대지를 도려내라.
나와라! 마요 선수 대인화시!
마요 선수 데인화시, 데인화시가 나옵니다. 그래서 데인화시를 pendulum 소환. 이때 데인화시의 효과 발동.
대인화시!
필드 카드 두 장을 바운스 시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하지만 그 한 장이 교활이었네요. 그래서 상대는 이제 자신의 카드까지 지정해가지고 제 마요 선수를 파괴합니다. 하지만 마요 선수 대신 데인화시는 pendulum 몬스터이기 때문에 파괴되어도 이엑스 덱으로 가게 되죠.
마요 선수 도간 군주의 pendulum 효과 발동!
네, 도관군주는 이제 end phase 시에 패에 되돌아오게 됩니다.
난 이걸로 더 낸다!
드로우 저는
그 다음에 상대는 두 장을 소환해서 공격하는데 저는 이제 카이트로이드가 있기 때문에 방어할 수가 있죠.
전부 계산대로야.
둘 다 방어해봅니다.
몬스터 효과
자, 그 다음에 다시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제 차례가 왔다는 것은 다시 pendulum 소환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pendulum 스케일을 세팅!
스케일을 세팅! 그 다음에 도관군주로 역시 스케일을 십일로 바꾸고 pendulum 소환!
pendulum 효과 발동! pendulum 소환! 등장하라! 나를 따르는 부하들이여!
pendulum 소환 나오면은 이엑스 덱에 있던 데인화시를 소환합니다.
열풍을 휘감은
그래서 또 주의할 게 데인화시 효과로 바운스를 시키는데요.
몬스터 효과 발동!
일단 이제 마요 선수 몬스터들은 특수 소환하, 특수 소환해야지 어, end phase 시에 어, 제 패로 되돌아옵니다. 플러스 반대로 지금 제 덱에 있는 하급 몬스터들 어, 겸일태도나 반강편은 특수 소환하면은 원래 이제 요 선수는 end phase 시에 제 패로 되돌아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하급 몬스터들은 이제 특수 소환하면은 어, end phase 시에 제 패로 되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항상 pendulum 소환할 때는 마요 선수 몬스터들만 주로 이제 pendulum 소환하시고 얘들을 이제 얘들은 이제 특수 소환해야지 어, 제 패로 되돌아오니까. 반대로 이제 하급 몬스터들은 pendulum 소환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pendulum 소환, 소환하시면 제 패로 되돌아오지 않고 되돌아오지 않고 필드에 남아있게 되어 어, 상대방에게 이제 나중에 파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급 몬스터들은 일반 소환, 마요 선수는 pendulum 소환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 다음에 다시 듀얼로 돌아, 돌아와서 마요 선수가 이제 데인화시가 나왔기 때문에 두 장 바운스 하는데 이때 바운스 하는 게 무엇인가? 바로 상대의 몬스터 한 장과 염무 천기를 바운스 시킵니다. 그럼 염무 천기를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져오는 것이 바로 겸일태도.
발동!
그래서 겸일태도를 일반 소환,
요 선수 일반 소환에 성공한 고 선수
그 다음에 겸일태도 효과로 반강편을 일반 소환. 그러면 겸일태도로 이제 상대 몬스터 바운스 시키고 얘로 한 장 드로우하고 공격하면 끝나는 거죠.
반강편의 효과 카드를 세트!
그래서 상대는
겸일태도의 과 발동.
겸일태도 효과 발동에 항복을 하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전형적으로 이렇게 듀얼을 해보는 그런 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더 듀얼을 보겠습니다. 이번 듀얼은 좀 장기전이면서 또 이제 데먼즈 체인하고 염무천기를 계속, 어, 계속 사용, 사용해보는 이런 장기전 듀얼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는 어둠의 유희, 상대는 염왕 덱이었습니다. 염왕.
이 도진호가
도진호 극장의 개막 발동시키고, 일단은 염무천기를 발동하기 전에 아, 데먼즈 체인 세트하고요. 염무천기로 이제 드로우할 수 있는 반강편, 주로 이제 드로우를 좋아하기 때문에 반강편을 주로 서치하는 편입니다.
너무 쉽게 결판나면 재미가 없잖아. 턴 엔드다.
상대는 가네샤를 일반 소환하고 저는 일부러 데미지를 먹습니다. 왜냐면은 스킬 발동하기 위해서죠. 도진호 극장의 개막을 통해서 데인화시를 서치하고, 그 다음에 몬스터 효과 무효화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까 가네샤가 미리 데먼즈 체인 시켜놓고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펜듈럼 스케일을 세팅, 도강군주의 효과 발동, 펜듈럼 스케일을 십일로 변경하고 펜듈럼 초환, 패에서 이제 데인화시가 나오게 되는 거죠. 데인화시로 바운스, 데인화시로 상대 몬스터와 제 염무천기를 바운스. 가네샤의 효과를 발동하나 이미 데먼즈 체인이 깔아져 있기 때문에 무효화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저는 염무천기를 발동, 염무천기로 겸일태도 소환 서치, 그 다음에 겸일태도와 어, 반강편으로 원드로 한 다음에 공격 했는데 이제 상대가 패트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뭐 어, 데몬즈 체인을 패로 되돌렸어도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상대 이제 패트랩이 없으면 one kill이기 때문에 다시 염무천기를 서치해 왔는데요. 아, 바운스에서 다시 사용해 봤는데요. 일단 저는 상대의 데스티니 드로우가 무섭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공격하고 어, end phase 돌입, 돌입합니다. 상대도 약간 뭐죠? 여기까지 다 되돌아오고요. 상대도 약간 패가 말렸는지 또 가네샤를 소환 공격하고, 저는 다행히 약간 지금 위험한 상태였죠. 카이트로이드도 없고 방어카드도 없고, 하지만 상대가 이제 다행히 가네샤만 소환하면서 제 턴으로 왔습니다. 그럼 이때 도강군주의 펜듈럼 스케일 세팅하고, 일단 저는 겸일태도와 반강편을 소환한 다음에, 왜냐면 일단은 이 가네샤의 이제 몬스터 효과 무효화를 한번 뚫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이제 펜듈럼 소환 전에 요선수 하급 몬스터들을 일반 소환했습니다.
일반 소환에 성공한
그 다음에 반강편으로 드로우, 무효화 안하고요. 겸일태도의 이제 바운스 효과 때 이제 상대가 무효화합니다. 그래서 상대는 어
재밌어질 거야.
상대는 이제 얘를 파괴시켰고요. 발용을 파괴시켰고, 저는 어 쇼커를 이제 엑시즈 소환합니다. 그 다음에 쇼커가 이제 좋은 효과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엑시즈 소재 제거하고 야수전사족 이외에 이외의 이제 필드 위에 모든 효과 몬스터의 효과를 상대 턴 종료 시까지 무효로 할 수 있는 강력한 효과가 있지만, 아쉽게도 상대가 염왕이잖아요. 그래서 염왕이, 염왕의 하급 몬스터 가네샤도 역시 야수전사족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제 소커의 효과가 이제 먹히지 않고요. 하지만 이제 소커의 이제 또 다른 효과, 바로 덱에서 염무천기 서치라는 효과를 사용하기 위해서 쇼커를 어, 엑시즈 소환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가네샤가 이미 몬스터 효과를 무효화하는 효과를 하나 한번 썼기 때문에 저는 이때 펜듈럼 소환, 도강군주로 스케일 바꾸고 다시 펜듈럼 소환 슉슉슉.
마요 선수 도간
마요 선수 도강군주와 대인화시,
나와라! 마요 선수
대인화시. 네, 두 장의 바운스 카드. 도강군주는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 보시면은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바운스, 대인화시는 필드의 카드 두 장을 바운스. 그렇기 때문에 도강군주로는 상대의 가네샤를, 대인화시로는 제 마, 어, 지속 마법, 지속 함정을 지정합니다.
몬스터 효과
그러면 얘네 둘 다시 쓸 수 있는 거죠, 저는. 그 다음에 도강군주의 효과. 도강군주는 이제 자신의 카드 효과에 의해, 효, 효과에 의해서 필드 카드가 이제 바운스 될 때마다 공격력을 up시키는 효과를 지닙니다.
몬스터 효과
그렇기 때문에 요선수의 몬스터들의 공격력을 up시키는 효과. 그래서 공격력이 두 번 up됩니다.
카드를 덮어두겠다.
그 다음에 카드 세트하고 염무천기 발동한 다음에 공격!
단숨에 마요
근데 또 상대가 카이트로이드 있고 또 패에 있었습니다.
선수
으흠. 그래서 짜증나서 그냥 <laughs> 데스티니 들어오고 뭐고 일단 카이트로이드 소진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또 이제 어차피 데몬, 데먼즈 체인도 있기 때문에 무작정 이제 공격해봤습니다.
마요 선수 도간
자, 이렇게 바운스 됐고요. 상대 턴 바로 효과로 급습을 서치합니다. 자, 급습의 효과로 덱에서 음, 가르도닉스가 튀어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네샤를 일반 소환. 이때 공격할 때 저는 어쩔 수 없이 데먼즈 체인 써야만 했습니다. 왜냐면은 어, 라이프가 이제 사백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사망 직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 요거를 가르도, 가르도닉스가 이제 end phase 시에 파괴되지만 어쩔 수 없이 데먼즈 체인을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파괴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턴. 그렇다는 것은 다시 펜듈럼 소환할 수 있다는 거죠. 일단 가르도닉스가 나와서 다 파괴합니다. 가네샤의 효과로 이제 발용이 부활하고요. 하지만 펜듈럼 소환이 있기 때문에 무섭지 않습니다. 도강군주로 스케일 십일로 바꾸고 펜듈럼 소환, 이번엔 세 장입니다. 마요 선수, 도강군주, 와, 마요 선수,
마요 선수 열풍을 휘감은 신비로운 옷.
대인화시 두 장, 하나, 대인화시 두 장. 그렇다는 것은 바운스, 다 바운스! 모든 필드 바운스 시키고 싶은 거 다 바운스 시키면 됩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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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샹. 그럼 도강군주의 효과 이에서 공격력이 펌프, 펌프, 슝슝. 그 다음에 염무천기로 또 서치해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정적이게 이제 겉에 도풍 서치하고, 아, 아, 세트하고 공격 하나 또 크리, 크리브로가 있네요. 하지만 어, 대인화시가 두 장 또 남아있기 때문에 공격력 사천짜리 대인화시로 피니쉬를 어, 맺어짓는 음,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바운스 지옥 도진호의 이제 펜듈럼 요선수 덱을 한번 소개해 보았는데요. 일단 덱 파워는 제가 봤을 때 기존에 사용하던 요선수 하급 몬스터들을 이용한 요선수의 덱이 훨씬 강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 마오, 마요 선수 몬스터들이 이제 패가 잘 맞으면 펜듈럼 소환해가지고 어, 아주 파워풀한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어, 펜듈럼 소환을 못하는 그런 패 조건을 가지고 있을 때는, 패가 말렸을 때는 이 데인와시와 도강군주가 그냥 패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어, 놀고 있기 때문에 좀 안정성이 떨어지는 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조건만 갖춰주면 매우 강하지만 그 조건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는 어, 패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얘는 얘네들 하지만 이 덱은 이제 기존의 요선수 대학 요선수 덱과는 이제 다른 매력이 있죠. 바로 이제 마요 선수의 강력한 바운스 효과 플러스 공격력도 엄청 강하죠. 강력한 효과들로 한 번에 어, 몰아칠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재밌는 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덱 소개를 마쳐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